오늘 랄라스윗의 어, 정동의 여름 마지막 날 공연, 랄라스윗의 공연 리허설 준비 중입니다. 현아씨 손 한 번만. 네, 감사하고요. 그 아마 오고 싶었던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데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해요. 랄라스윗 이따가도 마이크 쓰고 하시나요? 아, 예. 오늘 무대가 되게 예뻐요. 굉장히 여름의 숲 한가운데 있는 느낌? 네, 저 연주자분들. 이어커프라는 걸 처음 해봤습니다. 목걸이라도 할 걸 그랬나? 현아한테 나눠달라고 해야 되나? 마스크 벗었어. 저도 마스크 벗었어요. 어쿠스틱 기타 체크 중. 이 부분에 저는 나오지 않습니다. 촬영 가능. 하지만 지금 곡 나온 리허설이 끝났습니다.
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어.
아, 먹힌 안 나. 나 어디 갔니?
어, 쪼개져 있구나.
이게 되게 중요한 거 알죠? 거야. 어, 눈이!
안녕하세요.
된 아파트마다
아니, 안 까면 더 까매야 돼.
아니, 아니, 아니.
입주민들한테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권한을 줬어, 네이밍.
빨간 게 이쁘다.
이게 지금
우와,
그래서 지금 우리
필터 때문에.
엘에이치로 안 하고?
현아.
어 우리도 지금 톡방에 오백 명 있거든.
하지 마.
블랙핑크 리사 닮았어요.
거기서 막 네이밍 뭘로 할까 하다가
죄송해요. 머리를 잘랐는데.
근데 거기 그러면은 입주자
최근에
블랙핑크 리사.
대표는 누가 총대를 매는 거야?
하지 마. 하지 말라 그랬지.
뭐
<laughs>
난 누구 닮았지?
나도 모르겠어. 꼴보기 싫어 하는 것도.
그러니까 근데
난 누구 닮았어?
어,
지들끼리
다 같은
너,
뭐
집이잖아.
너 닮았어요.
다 같은 집에
<laughs>
<laughs>
사는 건데.
뭐지? 계약 선물을 우리 못 받았어.
지금 아파트 얘기, 주식 얘기, 청약 얘기.
입주 협회에서 엘에이치에 막 민원 넣고 막 싸우고.
공연이 삼십 분 남았습니다.
어, 이십 분 남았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이십 분 남았습니다. 그 뭐 오랜만에 하는 밴드 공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, 굉장히 소중해서 네, 한 곡 한 곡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 근데 목걸이를 세 개나 하셨어요.
네, 두 개입니다.
아, 그런가요?
하나, 둘, 네, 붙어 있어요. 네네.
아주 그냥 부자 같습니다.
아, 네. 얇지 않습니까?
아, 금인가요?
아니요.
알겠습니다.
지나가다 샀어요.
아, 미안합니다. 네. 저희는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끝나고 또 찍을게요.
네, 안녕.
태진아, 이거 여기 일, 일반 운동화보다 굽이 좀 높잖아.
이런 거 껴서 막 야, 그거 하려면 이것도 필요해.
음.
내 발 어디 있게?
음.
음, 여기.
틀렸어.
음, 평소에 관심 많잖아.
여기 있어.
심하게 덥네.
<laughs> 지금 구 센티미터 일이야. 얘들아 잘하고 와. 수고해. 안녕. 좋은 공연 잘 부탁해. 공연이 끝났고 빨리 철수를 해야 됩니다, 여러분.
어, 여덟 시네?
여덟 시, 네, 어, 여덟 시고 극장문이 닫는다고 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너무 아쉬웠어요. 원래 이십 곡 넘게 하는데
맞아. 그리고 저희가 시간을 조금 오버해서 빨리 철수해야 돼서
어떻게 이제 머리, 머리 이제 묶고 다녀야 돼.
<laughs> 빨리 여러분, 어, 마스크 잘 쓰고 잘 가세요.
화장할 일 없어요. 빨리 다 같이 백신 맞아요, 빨리.
그 저기 뭐야 공연이 끝나고 네 이제 안녕.
네, 저 회사에 왔어요.
네, 네 오늘 공연 어떠셨는지.
오늘 너무 아쉬웠어요.
어 저는
오랜만에 해가지고 너무 한 곡 한 곡 하는 게 좀 아쉬웠어요.
어 네. 마, 마, 맞아요.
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번에.
그래서 음, 안 빨리 끝났습니다.
네.
<laughs> 아무튼
와주셔서 감사해요. 이렇게 위험한 시국에 쭉
네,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는 아니 이제부터는 집, 집콕 하시고요. 저희는 좋은 음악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반가웠습니다.
빠염. 네, 저는 집에 잘 왔고요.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뭐 뒤풀이 이런 거 없고 각자 집으로 작업실로 다 갔죠. 아, 이게 옛날에는 뭐 안 먹어도 두 시간, 두 시간 반 공연 막 했거든요. 근데 아, 오늘 거의 아무것도 안 먹고 했는데 빈속에 체력이 딸리네요. 어떡해. 어, 그리고 옷은 갈아입었는데 편한 옷으로 이제 화장은 지울 거고 이 머리를 해주시는 분이 어, 머리를 해주시면서 헤어실장님이 집에 뭐 가족분들이나 뭐 형제자매분 계세요? 그래서 어? 아, 아니요, 혼자 사는데요? 이랬더니 되게 난, 난감해 하시는 거예요. 어, 풀 때 고생하실 텐데 <laughs> 제가 한번 해보겠다 그랬어요. 어머 어머 뭐야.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 인사는 아까 다 현아랑 했으니까 이건 에필로그 쿠키라고 칠게요. 언제 또 해 우리 공연? 또 하고 싶어. 내일 또 하고 싶어. 하, 심각합니다. 곧 만나요. 여러분, 빠잉. 아, 빠염.